지하인간 조사요?
지하인간을 발견했다면서 한 시민이 사진을 한 장 보내줬다, 빙글.
정보 제공자하고는 현장에서 만나기로 미리 얘기해뒀어.
무슨 목소리 들리지 않았어? 구멍? 그런 곳에서 대체 뭐 하는 거야? 괜찮아?
내 이름은 신타무. 타무의 탐은 탐험의 탐. 파릇한 탐험가 새싹이야. 좋았어, 전진이다. 소년 탐험대. 내가 설치해둔 함정이지.
에? 그럼 넌 네가 설치해둔 함정에 스스로 걸려들었단 말이야? 뜨끔. 넌 정말로 지하인간을 발견하고 싶은가 보구나.
아빠한테 나도 탐험가라고 당당하게 인정받고 싶거든.
네가 아빠랑 함께 탐험을 갈 수 있도록 힘껏 도와줄게.
쌍둥이, 그 근처에서 다크 에너지 반응이 감지됐다.
뭐야? 끊겼어?
그 시각 더욱 깊은 동굴 안쪽에서는
아무한테도 들키지 않을 은밀한 장소에서 다크 에너지를 모으는 작전! 완전 대성공이야, 잼!
근데 며칠 전에 지구인 꼬마한테 들켰잖아, 일러.
침입자가 들어오면 알 수 있도록 조치해뒀어.
다무야, 이 근처엔 함정을 설치해두지 않았지?
안 했어. 안심.
진짜 지하인간이다!
라온아!
가온!
지금 당장 출동시켜주세요!
라온과 가온이 위기에 처했어요. 이글!
좋아, 가자! 백수의 왕이 납신다!
하늘의 황제 강림!
엔진봇!
엔진봇! 사벨 펜서!
가자!
최강의 송건이 앞에 무릎 꿇어라!
굉장하다, 일러!
발바닥에 땀나게 춤춰서 다크에너지를 모은 보람이 있어라치.
이대로 단숨에 해치워버려, 잼! 춤을 춰? 에너지?
그거야!
여긴 동굴이라 높이 피할 수 없어!
대장이 활약할 차례다!
방해 못하게 막아!
친구들을 꼭 구할 거야! 아, 눈부셨지?
아니! 살아남은 걸 다행으로 알아라.
지하인간이 아니었어. 그래도 외계인을 만났다고!
이번엔 진짜 위험했어. 하지만 대장이 우릴 구해줬잖아. <laughs> 정말 고마워, 대장.
대장?
당신의 용기 고맙습니다.
덕분에 살았어, 대장.
좋았어. 앞으로도 전진하자. 소년 탐험대!
가자!
가자!
자가자 우리들의 엔진봇.